여기로군. 티폰 행성이야. <laughs> 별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
네, 감지 결과는... 잠깐, 뭐지? 티폰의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갑자기 500% 증가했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아, 침착해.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건가?
몇 시간 안에 태양이 폭발할 겁니다. 그 사이에 행성은 불바다가 될 겁니다. 화염파 때문에요.
불이라. 왜 항상 불인 거야?
다행히 행성에서 상당히 큰 저장소를 발견해서 보급고는 따로 필요 없을 듯합니다.
듣던 중 다행이군. 유물은 어디에 있나?
바로 저기야. 프로토스 진영 한가운데 버티고 있지.
건물의 이동 기능을 활용하면 화염파가 도착하기 전에 다른 곳에 재배치할 수 있겠어. 다만 움직일 수 없는 건물은 모두 회수하면서 다녀야겠군.
정말로 저기 내려갈 생각이야?
자, 가자고. 태양이 폭발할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있어.
뭐 빨리 유물을 찾아서 여길 뜨자고. 칼날 여왕이 또 나타나기 전에 말이야.
확실히 끝내죠. 확인 완료.
아이, 저놈 자외선 차단기를 가져왔겠지?
스완, 이따 얘기하면 안 될까요?
좀 들어보라고. 내가 괜찮은 걸 가져왔지. 밴시, 지상군을 날려버릴 수 있다. 게다가 은폐 기능도 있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아이고, 프로토스 광자포를 조심하게. 저건 은폐 상태인 밴시를 찾아낼 수 있다고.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양호.
좋았어. 자, 기지를 세우고 작전을 실행하자. 유물을 가져와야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경고. 화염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제임스 레이너, 니놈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다.
준비 완료.
우리의 성물을 모독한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나 이런, 또 탈다림이야. 물러날 때를 모르는 놈들이로군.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 그렇게 하죠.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전투를 위해 태어난.
확실히 끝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알겠습니다. 바로 이거야. 전쟁을 시작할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상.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진입 중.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물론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바로 이거야.
뭐라고 하셨죠?
전쟁을 시작할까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듣고 있어요. 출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상무. 수신 중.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장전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경고. 화염파가 곧 도착합니다. 기지를 옮겨야 합니다.
동쪽에 탈다림 전초기지가 있습니다. 기지 이전에 아주 적합한 장소죠. 놈들을 처치하고 거기 기지로 삼으시죠.
전장으로 보내.
뭐라고 하셨죠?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진입 중.
변신 시스템 작동.
이상무.
알겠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좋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물론입니다. 바로 이거야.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승리한다. 마음에 드는군. 진입 중. 알겠습니다.
메이데이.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기지로군요. 적들을 싹 정리하고 기지를 저기로 옮기시죠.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작동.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야, 양.
전쟁을 시작할까요?
수신 중.
좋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물론입니다. 죽음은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이상무.
진입 중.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세요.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듣고 있어요. 터빈 출력 최대로. 지금이야. 간단하군요. 확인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전쟁을 시작할까요? 죽음은 피할 수.
수신 중.
출동 준비 완료.
아,
여기 지원이 필요한.
뭐라고 하시죠? 그렇게 하죠. 터빈 출력 최대로. 듣고 있어요. 실이 끝내죠.
전장으로 보내주세요.
지상이든 공중. 전쟁을 시작. 전투를 위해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태어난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알겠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쟁을 시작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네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뭐라고 하셨죠?
마음에 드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쟁을 시작할까요? 승리. 지상이든 공중. 탈다림 기지를 정리했으니 이제 잠깐 숨 좀 돌리겠군.
우리 전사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아. 너희의 파멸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죽음을 향해 기쁘게 전진할 것이다.
변신 시스템 작동.
네.
전장으로 보내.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쟁을 변신 시스템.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지상이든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전장으로. 지상이든 공중 전쟁 전투를 위해 태어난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전쟁을 전장으로 변신 시스템 작동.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쟁을 변신 시스템 전장. 변신 시스템 전장으로 보내 전투를 위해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지상이든 공중 전장으로 보내 변신 시스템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투를 위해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지상이든 공중 전투를 위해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화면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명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Mayday, Mayday.
명령 수신. 화면 잡혔.
뭔 일 있어요?
명령을 주십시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투를 위해
화면 잡혔.
전쟁을 시작. 변신 시스템 작동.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출동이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수신 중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물론 지상이든 공중이든
반갑.
아이, 깜짝이야. 아, 예. 예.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화면 명령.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수신 중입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
베스핀 간헐천을 건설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명령. 화면 잡혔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아,
전쟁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물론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
엔진 소리 죽이는데?
네. 뭔 일 있어요?
대장님, 화염파가 바로 옆까지 따라붙었습니다. 건물이 파괴되기 전에 어서 움직여야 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명령.
안 좋은 일인가요?
화면 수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과감하게. 진입 중.
무슨 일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 명령. 화면 잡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죽음은 피할 수 없. 마음에 드는. 알겠습니다. 바로 이거야. 물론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수신 중입니다. 보고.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수신 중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쓸어볼까?
Mayday, Mayday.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아, 반갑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승리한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화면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마음에 들어. 문제 없습니다. 변신 시스템
이상. 엔진 소리 죽이는데?
명령을 주십시오.
한바탕 쓸어볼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 화면 수신 중입니다.
과감한.
시작. 명령.
한바탕 쓸어볼까?
아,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좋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쓸어볼까?
시작. 수신 중입니다. 보고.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변신 시
화면 잡혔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좋아, 유물을 손에 넣었다. 짐들 챙겨, 여길 떠난다.
우리는 우주 끝까지 이놈을 쫓을 것이다. 이놈의 불경스러운 행위는 천벌을 주고 마땅해.